안녕하십니까. K부동산월드입니다. 세계적인 보건위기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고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들에게도 너무나 큰 고통이 지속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고, 또 지금까지 버텨온 자영업자들도 얼마 안 가서 폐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자영업자들이 수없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에서는 이러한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보전해주기 위해서 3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보도하는 기사 자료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 악몽의 자영업, 한 집 건너 눈물의 줄폐업, 벌써 7만 명 짐 쌌다. 올해 11월까지 7만 6천 명 급감, 자영업자 비중 사상 처음으로 10%대 진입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2017년도 자영업자 비중이 25.4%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늘어나면서 처음으로 20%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폐업위기 점포만 내년에 5만 곳, 내년에도 폐업을 할 곳이 5만 곳 이상으로 예상이 된다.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현재 밑에 보이는 사진은 명동거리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갔던 이 명동거리가 이제는 이렇게 텅텅 비어있고 공실이 수없이 나오고 있다는 그런 보도자료입니다. 다음 보도자료입니다. 상권 1번지의 몰락, 내년 2월까지 깜깜, 젊은이들 사라진 종각역 젊음의 거리, 임시휴업 매장 앞 전단지만 수북, 6층 건물 통임대 매물로 나오기도 했다. 헬스장, 노래방, 유흥주점 등 80%가 폐업을 하고 프랜차이즈, 식당, 커피점도 휘청거리고 있다. 이 종각역 젊음의 거리도 역시 젊은이들로 북적거리던 그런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사람 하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 자료입니다. 억대 권리금 옛말, 은행빚만 2억 원, 발 디딜 틈 없던 고속터미널 지하상가 1년 만에 텅텅, 이런 자료인데요. 사진을 보게 되면 고속터미널에 세일을 하는 그런 전단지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명동이라든지 고속터미널 지하상가는 무권리 점포가 수없이 나오고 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자료 보겠습니다. 인구 밀집 상권 피해 극심, 업종 대상별 임대료 지원해야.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종각역 일대에는 인적 찾기 힘들어 불켠 간판보다 임대 안내문이 많다. 발 디딜 틈 없던 고속터미널 상가, 손님 발길 뚝 곳곳에 정리 세일이 붙어있다. 수도권 지방 대도시 피해가 가장 크다. 거리두기 상향이라든지 고정비 부담까지 발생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쪽에 고정비를 보게 되면 임대료도 있고 대출이자가 있습니다. 대출을 받았을 때는 대출이자도 상당히 큰 편이죠. 그리고 직원들이 있었을 때는 인건비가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직원들을 축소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고정비에 실제적으로 가장 큰 부담을 주고 있는 것들은 생활비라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생활비 역시 계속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고정비 부담에다가 생활비까지 가중이 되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에서 기금 마련해서 이자, 임대료 등 지원을 해야 한다는 그러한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제3차 지원금 지급계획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한국 고용시장 자영업자 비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 통계인데요. 지금 현재 한국 자영업자 비중이 25.4%입니다. 그런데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OECD 37개국 평균을 보게 되면 우리 한국보다 훨씬 더 자영업자 비중이 낮게 분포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자영업자 비중이 25.4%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4분의 1, 이러한 4분의 1에 속하는 자영업자들이 무너지게 되면 우리나라 사회 전체가 다 혼란에 빠질 수 있다는 그러한 가능성을 우리가 전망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도 이러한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내용들, 그러한 것들을 인식을 해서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보도자료를 배포를 했는데요. 24차 비상경제중앙대책본부 회의에서 그러한 지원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소상공인에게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을 지급을 하는 것으로 발표가 되어 있는데요. 매출이 감소한 연매출 4억 이하 소상공인 280만 명에게 일반 업종에 대해서는 100만원, 제한업종 200만원, 금지업종에 대해서는 300만원씩 지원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합금지, 제한업종, 소상공인의 임차료 등 부담을 더 경감해드리기 위해서 저금리로 융자 자금을 지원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집합금지 업종 10만 명에게 1.9% 저금리로 1조 원 규모로 공급을 하고, 집합 제한업종 30만 명에게는 신용보증을 통해서 2%에서 4%대 금리로 3조 원을 공급하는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착한 임대인에 대한 인센티브를 확대해서 자발적 임대료 인하 노력을 더 유도하겠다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임대료 인하액에 대한 50% 세액공제를 내년 6월까지 연장을 하고, 특히 종합소득금액 1억 원 이하 임대인에게는 공제율을 70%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상공인에 대해서 전기, 가스요금 납부 3개월 유예를 시켜주고 고용보험, 산재보험료, 국민연금보험료 등 사회보험료 납부를 3개월간 유예하거나 납부 예외를 확대 적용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70만 명에게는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을 지원하는데요. 4차 추경을 통해서 이미 수혜를 받은 65만 명, 이분들에게는 별도 심사 없이 50만 원을 바로 지원을 하고, 새로 수혜받게 될 5만 명에 대해서는 신속한 심사를 거쳐서 100만 원씩 지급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존 긴급지원 프로그램에서 제외되었던 방문 돌봄 서비스 종사자 9만 명에게도 생계지원금을 50만 원씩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 수입이 감소한 법인 택시기사 8만 명에게도 50만 원씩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이 지속되다 보니까 우리 정부에서도 어떻게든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여러분, 지금 현재는 너무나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계 보건위기가 해소가 된다면 지금까지 눌려왔던 그러한 경제들이 급속히 급상승하는 그러한 분위기로 전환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이 어려움을 꼭 이겨내셔야 합니다. 꼭 이겨내셔서 경기가 다시 회복이 됐을 때 그때 그동안 손실을 전부 보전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상황이 어렵지만 모두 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